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주를 찾아보는 월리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삼현을 들고 계신 분들 혹은 지금 들어갈지 말지 고민 중이신 분들이시라면 지금 타이밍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삼현이 지금 갈 거냐 말 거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타이밍을 한 번만 놓치면 이 주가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그 구간에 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삼현 투자 경고 상태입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이전 대비 절반 이상 줄어든 상황이에요. 보통 이런 조건이면 차트는 둘 중 하나로 갑니다. 더 강하게 치고 가든지 아니면 한 번에 꺾이던지. 문제는 지금 삼현의 차트가 그 중간 어디쯤에서 애매하게 멈춰있다는 흐름입니다. 이럴 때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이 있어요. 이거 안 빠졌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조금만 더 버텨볼까? 하지만 실제로 이런 구간에서 가장 많이 꼬꾸라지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특히 투자 경고 상태에서는 한번 방향이 나오면 조정이 아니라 단절처럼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현은 편하게 보유할 자리도 아니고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갈 자리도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투자 경고 속에서 이 구간이 가장 위험한지, 거래량은 줄고 현재의 상태에서 왜 가격이 멈춰있는 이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타이밍을 놓쳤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어떤 실수를 가장 많이 하는지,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삼현의 위치, 차트 기준으로 아주 현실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 원리가 급등주를 찾아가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삼현이 서 있는 이 자리가 왜 이렇게 위험하다고 보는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삼현 현재 오만 삼백 원으로 전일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하락한 모습으로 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고가도 오만 이천팔백 원으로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모습 보여줬지만 큰 힘을 쓰지는 못하고 있고, 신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바로 다시금 조정의 국면에 처해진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지금 삼현의 모습을 자세히 보면은 겉으로는 생각보다 그래도 잘 버티고 있다, 이렇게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투경 상태인데도 가격이 한 번에 무너지지는 않고 차트만 봤을 때 어, 아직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그런데 바로 이 지점이 가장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판단을 잘못하는 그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삼현처럼 현재 위험한 이 모습들이 가격이 아니라 구조와 조건에서 나오고 있는 거죠. 먼저 투자 경고부터 짚, 짚어보죠. 투자 경고는 단순히 위험하다 이 딱지만 하나 붙은 게 아니라 이미 단기간에 가격과 변동성이 일정 수준 이상 나왔다는 뜻이고, 이제 시장 참여자 대부분이 이 종목을 경계 상태로 보고 있는 그 신호입니다. 이 상태가 주가가 계속 위로 가려면 이전보다 훨씬 더 강한 수급과 명분이 필요합니다. 그냥 개인 매수만으로는 절대 밀어올릴 수가 없는 단계죠. 그런데 지금 삼현은 그 명확한 추가 동력이 차트 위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는 거래량입니다.
현재 거래량은 이전 대비해서 약 오십칠 퍼센트 수준까지 줄어들었어요. 이 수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줄었다는 거는 이 매수 매도에 대한 싸움이 줄었다는 뜻이죠. 문제는 이 싸움이 줄어든 상황에서 어느 쪽이 먼저 움직이느냐예요. 지금 삼현은 거래량은 줄고 있는데 가격이 고점에서 머물러 있죠. 단순하게 이 모습만 본다면은 아이고 그래도 잘 버티네 라고 해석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투경이 해제돼, 투경 상태에서 거래량이 빠진 때 가격이 멈춰 있는 이 모습들은 추가로 아래에서 받아줄 수 있는 힘이 거의 남아있지 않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즉 위로 올라갈 에너지도 부족하고 아래에서 강하게 받쳐줄 수 있는 그 수급도 확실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럴 때 주가는 가장 위험한 형태를 만들잖아요. 바로 이 방향이 나오는 순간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이는 구조죠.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구간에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직 안 빠졌으니까 조금만 더 보자. 근데 투경 상태에서 이런 판단은 대부분 거의 늦습니다. 왜냐하면 경고 상태에서는 조정이 조정처럼 나오지 않고 단절처럼 나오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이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한번 매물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 매물을 받아줄 주체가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주가는 천천히 내려가지도 않고 여기에서 순식간에 가격대를 바꿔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그 타이밍을 놓치면 꼬꾸라진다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예요. 이제 차트의 구조를 조금 더 냉정하게 볼게요. 이 삼현은 이미 단기 상승을 한번 크게 이루어졌죠. 그 이후에도 점진적으로 가격을 계속 유지하려는 흐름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자체의 흐름은 되게 나쁜 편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이 가격을 유지하는데 이 상승을 유-, 준비하는 유지인지 아니면 하락을 앞둔 재정비인지 그리고 정체인지 그것을 구분해야 되는 그 구간이라는 점입니다. 지금 삼현의 경우 상승을 이어가기 위해 필요한 조건들이 동시에 충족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은 줄어들고 투경 상태로 신규 자금의 유입은 제한적이고 심리적으로 여기서 더 가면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그 생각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들이 겹쳐지면 주가는 결국에 한 방향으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 결정은 대부분 개인이 준비하기도 전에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편하게 들고 가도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 반드시 시나리오를 나눠봐서 해야 되는 자리인지 그거를 구분하는 게 핵심적입니다. 여기서 가장 위험한 선택은 아무 생각 없이 버티는 겁니다. 이 상승을 기대를 한다면 왜 상승이 나와야 하는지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가 명확해야 되고 하락을 대비한다면 어디서 판단을 바꿀지를 미리 정해놔야 됩니다. 그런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두 가지를 아직 아무것도 정하지 않은 채 그냥 시간만 보내죠. 그리고 방향이 나온 뒤에 그때 정리할 걸 후회를 하고 이 말을 하게 됩니다. 지금의 삼현, 바로 그 말이 가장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에 서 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삼현의 위험, 지금 당장 떨어지고 있느냐가 아닙니다. 떨어질 때 이 버틸 수 있는 구조냐 아니냐가 핵심입니다. 투경 상태에서 거래량 감소, 고점권 정체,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쳐지는 구간은 주식시장에서 항상 가장 조심해야 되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거는 이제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라는 겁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 흐름을 어떤 조건에서 유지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판단을 완전히 바꿔야 하는지, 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현실적인 대응 시나리오를 차트 기준으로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특히나 이런 구간일수록 결국에는 정보와 타이밍이 필요하다, 반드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투경 상태에서 오만 오백 원 좋다 이거예요. 신고가 돌파하는 모습 좋다 이거예요. 하지만 터치를 하고 내려오고 나서도 수급이 받쳐지지가 않고 세력이 만든 기준봉 위로 올라가는 흐름은 만들었지만 이 투자 경고라는 리스크를 안고 다시 들어가는 신규 투자자의 유입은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선 이 흐름이 장기화될수록, 이 구간에서 유지가 오래 될수록 불안 심리에 크게 던지는 경우가 크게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치만 이 구간에서 우리는 위험 가운데에서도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이걸 이렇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위기는 기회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위기는 곧 기회다. 그리고 투자는 정보의 싸움이다. 그리고 타이밍 싸움이다. 그럼 어떤 식으로 타이밍을 잡아야 될까? 흐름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넘어가야겠죠. 그렇다면 이 타이밍을 잡기 위해선 결국엔 정보가 수반이 돼야지 그 흐름을 잡고 움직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우리 투자자분들 그리고 연락 주셨던 분들에게 항상 그 타이밍과 어떤 시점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그 관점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었는데요. 특히나 삼인원 액추에이터 관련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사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폭등할 수 있는 그 상하가 만들어냈죠. 결국에는 우리가 말씀드리는 거는 정보를 알고 우리는 투자에 대한 대응을 하고 타점을 잡아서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도 똑같아요. 늦어지기 전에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움직일 수 있는 방향성 함께 받아가셔야 됩니다. 어떻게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월리에 문자 팔 번 넣어주셔가지고 실시간 소통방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 타점 잡고 움직여야 될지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넘어가기 앞서서 한 가지 축하드리고 갈 일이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같이 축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이월 한 달간 소통창이랑 종가 매매창에서 흐름 잡고 매매 타점 같이 잡아가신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십이월 이 주 동안에 이 수익을 잡아가신 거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이 정도로 수익을 만드셨다는 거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시장의 흐름을 보고 같이 타이밍을 잡고 소스를 공유하면서 매매하신 그 결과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꾸준하게 매달 타이밍 잡아주신 대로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 잡아가지고 움직여주셨기 때문에 이 수익 얻어가셨던 투자자분들, 윤땡성님 축하드립니다. 처음 이 창에 들어오시면서 저희 종가매매 정보 받아가실 때에는 투자금이 조금 자본이 부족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금액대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향으로 감을 잡으시고 그 이후에 꾸준하게 수익 얻어가시면서 큰 폭의 수익 만들어 가신 겁니다. 이 과정을 믿고 따라와 주셨기 때문에 큰 수익 함께 만들어 가셨던 거고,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다, 수익 많이 냈다고 말씀해 주셔서 저 원리는 정말 너무나도 기쁩니다. 제가 이게 영상을 만들고 소통창을 운영하는 가장 큰 이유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십오 년 마지막 히든 종목을 제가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십이월에 미친듯이 폭등할 히든 종목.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 분들 중에서 이 종목 받아가셔서 올 한 해 마무리하실 때 기쁜 마음으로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외인과 기관에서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체급이 가볍다 보니까는 더욱더 큰 폭의 상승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종목들 엄선해서 가져왔으니까 같이 체크하고 타점 잡아서 수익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히든 종목 어떻게 받나요? 그 급등 소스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일오 문자 원리의 몇 번? 팔팔일 팔 번 전송해 주시면은 저 원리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원인을 가진 히든 종목 연락 주신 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 보셨다면 늦지 말고 꼭 연락 주셔야 됩니다. 이미 앞에서 검증했듯이 수익 그렇게 나온 거예요. 이 영상 시청하시고 응원해주시고 연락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연락주신 투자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연락드렸었고 말씀드렸었고, 또 이거 히든 종목 한다고 돈 달라는 거, 아이고 돈 받지 않습니다. 뭐 소통방 들어온다고 가입비 달라는 거 아니야. 가입비 받지 않습니다. 제 영상 보고 응원해주시고 힘내라고 항상 말씀해주시는 우리 투자자분들께 감사하다는 의미로 제가 이거 만들면서 계속해서 분석해가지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 혼자 수익을 가져가겠다 그게 아니라 이 구독자님들과 같이 정보를 얻고 같이 수익을 내자라는 취지입니다. 그냥 혼자 흔들리지 말고 같이 흐름 보면서 같이 타이밍 잡고 나아가자라는 거예요. 그렇게 십일월에도 구독자 누적 수익률 있었죠? 몇 시에? 종가 매매 약속의 시간 세 시에 소통방에서 종가 매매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십일월 오일날 고영 테크놀로지 지니언트 크레니얼을 발표되면서 이제 뇌수술 로봇이 이제 시장의 학회에서 엄청나게 폭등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센세이션을 일으킨다라는 것으로 구매 말씀드렸습니다. 그 후에 팔십오 퍼센트라는 수익 만들어 갔었죠. 십일월에. 다음 십일월 사일부터 디아이씨 자동차 부품 관련해가지고 이거 중점적으로 바라봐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첫 추천 이후에 몇 프로? 십일월에 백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여기 증거로 다 나와 있어요. 로킷헬스케어 구월 이십오일부터 연골 관련해가지고 임상 돌입한다 라는 기대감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구월 이십오일 종가 이만 원에서부터 계속해서 추천드렸었습니다. 그 결과가 팔만 삼천육백 원이라는 삼백이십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보티즈 또한 이 로봇 산업에 대한 섹터가 다시금 이동하는 흐름을 맞춰서 로보티즈 추가로 계속해서 가지고 가야 된다고 구월 십칠일부터 말씀드렸습니다. 구월 십칠일부터 종가 매매 계속해서 추천드렸고, 이거 타점 잡고 끝까지 이동하셨던 분 이백이 퍼센트라는 수익 만들어 갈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 십일월에도 이렇게 승리를 잡을 수 있었던 거는 결국에 타점을 잡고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봐야 되는지 그 전망에 대해서 알려드렸기 때문에, 또 우리 투자자분들 연락 주셨던 분들이 믿고 움직여 주셨기 때문에 이만한 수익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었던 거죠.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냈던 거는 제가 드린 소스도 있지만 이 정보도 있지만 연락 주신 투자자분들은 믿어준 거, 그리고 타이밍 맞게 움직여주신 거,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 실시간 소통방 입장하셔서 십이월에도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 히든 종목 공유 받으시고 또 종가 매매방 함께 입장하시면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 수익 우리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십이월 끝날 때까지 십오 일가량 남았습니다. 우리도 함께 이 기간 동안 십이월 내로 올겨울 선물 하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입장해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월리의 문자 팔 번 전송해주시면 저 월리가 확인을 하고 바로 소통방으로 입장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받는다고요? 돈 안 받는다니까요. 가입비를 받는다고요? 가입비 안 받습니다. 제 영상 보고 제 영상 시청하시는 투자자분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내가 바라보는 시선에 명확한 근거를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는 정보방이니까 돈 같은 거 받지 않습니다. 돈 준다고도 안 하고 돈 받는다고도 안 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먼저 연락 한번 해보셔서 확인을 하시고 움직여도 늦지 않는다, 이겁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월리의 문자 팔 번 전송해 주시고 함께 성공하는 올 한 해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월요일날에 어떤 거가 추천드렸고 얼만큼 올랐을까 확인을 해보면은 월요일날 추천드린 종목 스피어, 현대무벡스, 티엠씨까지 세 종목 추천드렸는데요. 월요일 종가 매매로 추천드렸던 이 스피어는 우주항공 정밀부품에 대한 수요의 확대와 신규 사업 모멘텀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더 점진적으로 커지고 있고 수혜를 얻고 있기 때문에 스피어를 추천드렸었는데요. 얼마나 올랐죠? 자, 스피어 이십 퍼센트라는 급등하는 모습, 지속적으로 갭상승, 갭성장까지 하면서 이십 퍼센트 급등 만들어내는 모습 나타냈습니다. 다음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 또한 스마트 물류 자동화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다시금 기대감이 치솟고 있기 때문에 추천드렸었고 십팔 점 구 퍼센트라는 급등하는 모습 나타내면서 저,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점 매수 고점 매도하는 그 타이밍 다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마지막 티엠씨였는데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용 특수소재의 수요 회복에 반도체 업황이 회복되고 있죠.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티엠씨의 경우는 신규 상장한 이후였죠. 자, 이십구 점 구 퍼센트라는 상한가의 거의 근사치에 해당하는 폭등 만들어냈습니다. 자, 스피어 이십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나타냈죠. 현대무벡스 십팔 점 구 퍼센트라는 급등 기분 좋게 올라갔습니다. 티엠씨 상장 이틀째 이십구 퍼센트라는 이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상한가 가까운 폭등 만들어냈습니다. 이것들은 결국에 정보가 우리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움직일지를 함께 알아봤기 때문에 수익 만들어 가셨던 겁니다. 저는 종가에 대해 추천을 드렸을 뿐이고 연락 주신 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움직여 주셨기 때문에 수익 잡아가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함께 만들어갈 수 있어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월리의 문자 팔 번 보내주셔서 종가 매매 소통방으로, 그리고 제가 관리하고 있는 소통방 함께 입장하셔서 어떤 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분석을 하고 타점 잡고 움직여야 될지 정확하게 잡고 확실한 수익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앞에 삼현이 서 있는 이 자리가 왜 이렇게 위험하다라고 보는지 말씀드렸다면, 이제는 그 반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을 시장, 시장 참여자들이 쉽게 놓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 즉 삼현의 본질적인 이 강점을 짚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주가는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는 있지만 결국 시장이 다시 보는 건 기업이 가진 진짜 기술의 위치이기 때문입니다. 이 삼현이 가장 큰 강점은 단순히 부품만 만드는 그 회사가 아니라 이 정밀 제어가 필요한 산업에서 반복적으로 선택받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죠. 특히 삼현은 모터, 구동계, 정밀 제어 부품 중심으로 자동화 로봇, 방산, 항공, 우주 같은 고난도 사업에 들어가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 이 산업들의 공통점은 이 가격이 싸고 한다고 해가지고 아무 회사 제품이나 쓰지는 않습니다. 한번 검증이 되면 같은 업체를 오래 쓰는 구조라는 점이죠. 이건 투자자적 관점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삼현의 기술력은 이 단기성 유행에 따라 매출이 출렁이는 구조가 아니라 한번 자리를 잡으면 이제 꾸준히 쌓이는 구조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특히 삼현이 이런 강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은 고속, 고정밀, 이 구동이 필요한 영역이죠. 이건 단순히 모터가 잘 돈다 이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모터의 회전에 따른 오차, 내구성, 안전성, 이 모든 것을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는 기술이죠. 그래서 삼현의 제품은 이 신규 업체가 단기간에 따라붙기에는 어렵습니다. 이 기술력 자체보다 이 현장에서 검증과 신뢰가 핵심이기 때문이죠. 이러한 구조의 기업은 이 주가가 항상 같은 패턴을 보입니다. 테마가 붙었을 때는 급등을 하고 이후에 평가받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지금 삼현이 차트상으로 위험해 보이는 이유도 사실은 이 평가가 과정에 맞닿아 있기 때문이죠. 이제 시장은 이 기대가 실제로 얼마나 이어질 수 있느냐, 여기를 다시 계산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여기서 향후 전망을 볼 때 중요한 포인트는 이 삼현이 어떤 시장에 노출돼 있느냐입니다. 자동화, 로봇, 방산, 항공, 우주 이 산업들은 공, 공통적으로 이 단기 사이클보다는 중장기, 이 투자 흐름이 강한 분야죠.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는 이제 자동화 설비의 확대, 로봇에 대한 화력 증가, 미국에서 특히 로봇 산업으로 훨씬 더 많은 지원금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방산, 항공 관련한 이 예산이 폭증하고 증가하고 있죠. 이러한 흐름이 이제 단발성 이슈가 아니라 이제 구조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삼현은 이 흐름 속에서 완성품 기업은 아니지만 완성품 기업들이 반드시 필요로 하는 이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위치에 있는 거죠. 이런 기업들이 이 시장 분위기가 살아날 때마다 항상 다시 언급됐습니다. 왜냐하면 수요가 늘어나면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부품인 거죠. 그래서 삼현의 중장기적인 전망은 한 번 더 급등하냐 보다는 어디까지 이 시장이 자리를 잡느냐, 이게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기술적으로 보면 이 삼현은 이미 일정 수준 이상의 신뢰를 확보한 단계이고, 이제는 적용 범위와 고객사가 얼마나 확정되느냐가 주가의 다음 방향을 결정할 가능성이 아주 크죠. 이 과정에서는 주가는 당연히 지루한 구간과 위험한 구간을 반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자리가 기술기업의 특유의 기대와 현실이 맞춰지는 구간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삼현은 단기적으로는 차트상에선 가장 까다로운 위치에 있지만 기술과 산업의 포지션을만 놓고 보면 이 시장에서 쉽게 사라질 기업은 아니다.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종목을 무조건 간다, 혹은 이제 끝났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기술이 살아있고 그 주가는 기술로 재평가받는 지금 과정 중이다, 이런 시각으로 보는 게 가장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결국 이 삼현의 향후 주가는 기술이 실제 수주와 연결이 되는지, 그리고 시장 사이클이 다시 살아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개인이 얼마나 이 타이밍을 정확하게 잘 관리하느냐, 이 세 가지에 의해서 결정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흥분하면서 접근한다, 갑자기 폭등하기 때문에 접근하고 갑자기 저점으로 떨어져서 접근하고 이러면 위험해질 수밖에 없고, 반대로 기술과 이 구조를 이해하지를 못하면은 이, 그러한 기회 또한 오더라도 놓치기 쉬운 종목입니다. 이게 바로 지금 삼현을 지금 이 시점에서 단순히 차트 하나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이유인 거죠. 특히나 방산 예산이 십구조 구천억으로 늘어난 만큼, 그리고 방산혁신 백에 선정되었던 만큼, 이 현재 국방부에서 예산으로 준비 중인 에이아이 원격진단 예측 솔루션과 적용됐고, 그 다음에 미래 전력체계인 무인화, 이 전동화 정책과 부합하면서 이 삼현의 주가의 폭은 더욱더 큰 폭으로 체급을 키워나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오만 원권에서 들고 계신 분이라면은 사만 오천 원 구간에서 새로 유입하시거나, 들고 계셨던 분은 여기서 부분 매도하시는 거, 불안하시면 부분 매도하셔도 됩니다. 일부만 차익 실현하시고 사만 원권까지는 유지를 하셨다가 이후에 투경 해제 후에 향후 움직이는 동향 살피면서 움직여셔도 늦지 않는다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점에서 올라오셨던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추가 매수하시기에는 불안 심리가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 조금 더 시장의 흐름을 또 관망을 하셨다가 사만 원 윗부분 한 사만 이천 원 구간에서 이곳을 저점으로 다져질 겁니다. 여기서 이제 저점 다지기가 한번 들어가지면서 다시 삼만 오천 원, 사만 원권으로 떨어졌을 때에만 추가 매수를 하는 걸 추천드리고, 그 이전이라면은 일부만 부분 매도하신 다음에 향후 흐름 확인하시고 움직이시는 게 추천 베스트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아직 타점에 대해서 명확한 정보가 조금 더 필요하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문자 주셔가지고 이 흐름 실시간 소통방에서 받아가시면서 투자하시는데 불안감 좀 해소하시고 향후 전망 확실하게 잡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였습니다. 삼현은 기술이 약해진 종목이 아니라 이 타이밍 관리가 무엇보다도 지금 중요한 구간에 있다는 점입니다. 이 기술과 산업의 흐름만 본다면 이 기업은 여전히 시장에서 남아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지금 자리에서 이 방향이 나오기 전까지 그 판단에 대한 기준을 세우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런 종목일수록 혼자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가장 어려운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내용 잘 정리해 두시고 잘 기억해 주세요. 다음 흐름에서 어떤 종목이 먼저 움직이는지도 계속해서 같이 점검해 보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눌러주시면 저 월리가 급등주 찾아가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 월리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더 나은, 더욱더 좋은 소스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